채널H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아니, 들어본 적 없어요.
아니, 못 들어봤어요.
엘리베이터 영상은 보신 적 있어요?
네.
네, TV.
여러분은 채널H를 아시나요?
교내에 설치된 수많은 TV들 관심 있게 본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어디에서 제작하는 영상들인지 궁금한 적은 없으시고요.
안녕하세요. 채널H 학생 기자 김민호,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캠퍼스 거리로 나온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송영주입니다.
바로 앞서 보셨듯이 저희 채널H에 대한 인식도 조사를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학교 엘리베이터 모니터에는 한 주간의 다양한 학교 소식들이 방영되고 있는데요. 학교 다니면서 이 영상들 다들 한 번쯤은 보셨죠? 그런데 이 영상들이 정작 저희 채널H에서 제작되는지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부터 약 3일간 직접 한양인들을 만나보면서 채널H에 대한 인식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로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가실까요?
고! 혹시 한양대학교 채널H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 처음
처음 들어요. 그럼 혹시 엘리베이터 타시면 그 모니터에서 나오는 영상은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본 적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학년이 이제 3, 4학년 되니까 취업 관련돼서 좀 더 그런 취업과 관련된 홍보나 영상을 많이 틀어줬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채널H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그럼 혹시 엘리베이터 영상도 자주 보셨겠네요?
아, 네. 동아리마다 무슨 활동하는지 이런 거.
혹시 채널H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그럼 혹시 그 교내 엘리베이터 영상은 자주 보세요?
아, 네. 이제 학교 들어오고 싶어하는 후배들한테 도움이 되는 걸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혹시 채널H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예, 들어봤어요.
아, 그러면은 그 엘리베이터에서 나오는 영상 자주 보고 계실까요?
예. 예, 그냥 학교 홍보하고 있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혹시 채널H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아, 그럼 평소에 엘리베이터 영상은 보신 적 있어요?
네. 졸업생 중에서 좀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에 관한 영상이나 그런 거.
엘리베이터에 나오는 영상 같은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전 새내기라서 만약에 학기 초기에는 뭐 학교 안내 같은 게 더 나와 있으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
평소에 학교 지나다니면서 엘리베이터 영상은 보신 적 있으세요?
네. 기억나는 장면은 학생들이 우선 그 직접 앵커나 아나운서가 돼서 얘기하는 걸 많이 인상 깊게 봤고요.
네.
학교 곳곳에 그런 뭐 소식이나 그런 걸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우리 학교를 좀 더 홍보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학교에서 그 한 주 동안 정말 좀 잘했던 것들을 많이 좀 발굴해서 사람들한테 많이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학생들 입장에서 자기가 자발적으로 게시판을 찾아가서 본다든가 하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무의식적으로라도 딱 엘리베이터 안에서 TV를 볼 때 뭐 학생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공지사항이라든가 또는 어떤 여러 가지 기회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알려줄 수 있는 방송이 나온다면 좋을 것 같아요.
학생들 입장에서 불편한 점도 많고 뭐 그런 점들이 많을 텐데 그런 것도 어떻게 이렇게 뭐 의견 같은 걸 수렴해서 뭐 전달하는 방안으로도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학교 캠퍼스의 영상이 좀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이제 직원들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만 타고 별로 이렇게 교내를 돌아다닐 일이 많지 않은데 계절별로 캠퍼스의 영상들이나 학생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학교 취업센터 같은 데서 되게 잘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게 홍보가 좀 덜 된 것 같아서 그런 홍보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학교에서 나오는 행사 같은 거 홍보 그런 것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그냥 행사 위주로 하는 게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신문에서는 좀 글이니까 자주 피하게 되는데 그냥 좀 이렇게 영상으로 나오면 좀 인식하기가 쉽고 그러니까 좀 글로 된 걸 좀 이렇게 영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채널H 인식도 조사의 정확성을 더하기 위해 로드 인터뷰와 오프라인 설문조사를 함께 진행했는데요. 우리 대학 학생과 교직원, 교수님까지 한양인이라면 모두가 설문에 응하실 수 있도록 문항을 만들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설문에 응해주신 한양가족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약 일주일 동안 로드 인터뷰와 설문지 조사를 동시에 진행해 봤는데요. 예상대로 엘리베이터 영상은 대부분 알고 계셔도 그 영상이 정확히 어느 부서에서 제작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이번 설문은 학생과 교수님, 그리고 교직원까지 한양가족 전체를 대상으로 진행했는데요. 약 100여 명이 응답한 설문조사 결과를 VCR과 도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채널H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엘리베이터에서 맨날 나오는 거예요?
그 엘리베이터 영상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본 적 있습니다.
네, 자주 봐요.
중도에서 엘리베이터 타면은 나오는 거 보고 있어요.
네.
그럼요, 자주 보고 있습니다.
아니요, 엘리베이터 잘 안 타요.
그 엘리베이터 타면 주로 그걸 보는 것 같습니다.
먼저 교내 엘리베이터와 에즈문 모니터 영상에 대한 인지도 조사입니다. 교내 엘리베이터와 에즈문에 설치된 TV 모니터를 보신 적 있으십니까? 라는 질문에 92%가 봤다고 응답했고 8%가 보지 못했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네, 예상대로 엘리베이터에 설치된 TV 모니터는 오가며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H에 대한 인식도는 어떤지 VCR로 확인해 볼까요?
채널 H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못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니, 처음
처음 혹시 한양대학교 채널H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예, 들어봤어요.
네, 그 TV 저기 엘리베이터에 있는 거.
네, 들어봤어요.
네. 네.
아, 예, 들어봤습니다.
한양대학교 채널H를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라는 질문에 전체 응답자의 57%가 들어봤다라고 응답해 주셨고 43%는 못 들어봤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엘리베이터 TV 모니터 인식도 조사에서 설문자의 92%가 엘리베이터 영상을 보고 있다고 답해 주셨는데요. 그에 반해 채널H에 대한 인식은 과반수를 약간 넘는 것에 그쳐서 저희로선 아쉬운 마음이 남습니다.
저희 채널H는 한양대학교 뉴스 채널이자 한양인과의 소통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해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채널H의 발전을 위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피드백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혹시 평소에 저희 채널H 영상에 관심을 갖고 신선한 아이디어나 의견을 나누려다가 어디에 연락할지 몰라서 그냥 지나친 적은 없으신가요? 그래서 한양인 여러분이 교내 엘리베이터 영상의 제작 부서를 제대로 알고 있는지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VCR로 확인해 보시죠. 채널H가 학교의 어떤 부서에서 제작되는지는 알고 계세요?
그거는 잘 모르고 있어요.
아니요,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잘은 모르겠는데 거기 방송국, 한대 방송국 있지 않나요? 거기서 만드는 걸로 알고
네.
한대 방송국 그런 데 아닌가요?
한양대학교 자체 방송국에서 만드는 거 아닌가요?
학교 홍보팀에서.
홍보팀?
언론정보대학? 그런 쪽에서 만들 것 같아요.
앞서 보셨듯이 채널H 주관부서를 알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에 전체 응답자의 13%가 채널H 주관부서를 안다고 대답했고 87%는 주관부서를 모른다고 응답하셨습니다. 그 외에 주관부서는 잘 모르지만 한대방송국, 언론정보대학원 등 교내 미디어 관련 동아리나 학과에서 제작하는 걸로 추측하고 있었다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저희 채널H는 한양대학교 대외협력처 홍보팀에서 운영하는 교내 미디어 언론 매체입니다. 교내외 주요 행사와 소식들을 영상으로 전달하는 데 주력하고 있고 더불어 학교 홍보와 관련된 영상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2009년 하이넷이라는 명칭으로 처음 선을 보였고 올해 2013년 좀 더 다양한 영상을 편성하려는 의지로 공식 명칭을 채널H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채널H를 생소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H 영상은 교내 엘리베이터뿐만 아니라 학교 홈페이지와 채널H 유튜브, 페이스북 등 PC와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쉽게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경로를 통해 한양대학교와 관련된 주요 영상들을 원하실 때마다 접속해서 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양가족과의 소통을 위한 채널H의 노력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문조사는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2차, 3차 발전적인 주제로 계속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 과정을 통해 한양가족들과 한 발 더 가까워지길 기대하고 또 교내외 생생한 소식들을 올바르게 전할 수 있는 영상 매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터뷰와 설문을 통해 한양가족 여러분이 내주신 의견들을 수렴하여 더욱더 신선하고 다채로운 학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설문에 응해주신 한양가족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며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